응, 시원찮아서.
고양이들은 그렇게 구멍이 안 나 있으면은 안 된대. 얘네들이.
어허. 이게 아무것도 없어지겠네.
뭐가?
책자 없어지겠네. 책자 없어지겠어.
뭐가 없어도 된다고?
책자. 설명서 필요 없네.
응.
근데 이건 어디 붙이는 거야?
어떤 거? 그건 뭐 알아서 붙이는 거겠지. 그 지붕 같은 데 붙이면 아니 창문 밑에. 냉파, 냉폐인가 보다, 그게.
아닌데? 설명서 있어.
그 밑에 있네, 저 밑에.
이건, 응? 없는데 이건? 이 설명서는?
아, 그러니까 내 생각에 그냥 붙이는 거야, 아까 사리도.
박스네, 박스. 먹이통, 먹이통. 먹이통. 먹이 넣고 돌려서. 응?
안에 넣어놔. 수고했어요. 참 잘했어요.
이건 어디 딱 꽂는 건
어휴, 진짜 싫어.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
아니, 아닌데.
그냥 세워놓는 거겠지. 그 앞에다가 누구누구네 집에, 블루네 집. 자기 거기 한번 들어가봐. 들어갈 수 있나?
음.
어, 이거는 뭐야, 이거?
뭐, 여기
그거는 뭐 쓰는 거야, 안 쓰는 거야?
구성품이니까 이게.
그 테이프로 해서 문을 닫아줘야 되나? 아닌데.
어떻게 해야 돼? 그걸 안 사용하는 건가?
이거다가 뭐 하면, 뭐다 뭘 붙여서, 앞거리 같은 걸 해서 문을 이렇게 해달아야지, 막. 정책을 달아줘?
응.
알았어, 정책을 달아줄게.
사야 돼, 경찰?
응. 근데 이게 다, 난방이 되겠어, 이게?
아, 그 정도만 해도 감사하지.
응.
안에 폭신한 거 깔아주고.
그냥 아이스박스 들어서 넣어, 넣으니까.
아니, 그 아이스박스 하나 구할 수 있으면 큰 거. 옆으로 눕혀서 그 아이스박스 안에다 넣어주면 돼. 됐어, 훌륭해, 충분해.
이게 너무 커, 이게 너무 커, 너무 커, 이게 너무 커.
충분히 훌륭해. 응? 한번 돌려봐요, 이 앞으로. 응, 예쁘네.
이쁘긴 뭘 이뻐.
수고하십시오.
쓰레기 더 많네.
어, 조심해. 어! 안 돼! 그거 바늘로. 아, 난 뭐 하려고 한다고?
이렇게요.
안 돼! 어머머. 송곳으로 뚫어, 그냥. 정말 사고 치겠네, 또. 응. 골무가 있어야 되는데, 그럴 때는, 그지?
응.
아, 바닥 다 엉망돼.
어우.
칼고 해야지. 그 문이 지네가 들락날락 할 수 있겠어? 아이, 몰라, 잘했다.
손잡이. 손잡이.
아, 몰라. 하여튼 해봐. 아니, 걔들이 들락날락 할 수가 있어야지.
아니, 그러니까, 없을 때는, 없을 때는 저기 하고, 있을 때는.
그냥 우리가 수동으로 해야 돼?
그렇지. 수동을, 수동으로 해야지.
음, 걔들이 나왔다가 들어갈 때 못 들어가면 어떡해? 말도 안 되지.
어, 왜? 으이씨.
아, 접착제 같은 거 있으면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네. 접착제는 떨어지지, 이게. 붙어있어?
에이씨, 부러졌네, 씨.
그럴 줄 알았어.
에이씨.
그냥 자기 하는 거니까 내비두는 게 내가.
<laughs> 또 부러졌네. 에이씨.
좀 더 잘라내고 위에다가 밀고 들락날락 하기 할 수 있게끔.
아니 그러니까 자기가 이렇게 열어놓으면 되잖아 이렇게.
아니, 내가 언제 그거 열어놓고 닫아놓고 해. 걔네들이 예를 들어서 내가 퇴근할 때 이렇게 닫아놓잖아. 그럼 지네들이 뭐 사람이 왔든지 오줌을 누든지 나왔다가 들어가려면 못 들어가는데. 그러니까 이걸 사이즈를 잘라서.
아 그냥 이러면 없으면 되기 싫으니까.
아니 아니야, 보기 싫은가 때문에 그러면 나도 요걸 내가 알아서 할게. 나는 내 생각엔 이래. 이걸 잘라가지고 이게 테이프 딱 붙여놓고 지네들이 들락날락.
에이 안, 안 된다니까.
아니, 내가 말하면 내 <laughs> 가게 닫아놓을 건데.
아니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그냥 문을 문을 이렇게 열어놓으라는 거지 이렇게 그냥.
응. 아유, 뭐 열어놔 이래놓고.
열어놓고 혹시나 자기가 다 했으면 닫아놓고.
안 돼. 다 들어오면은 사고 나는 거야. 애들이 못 들어가는 게요. 나중에.
이렇게 딱.
응, 됐어, 수고했어. 엔딩.